여러분, 바울 사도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할 마음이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는 세계의 중심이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이 말이 속담이지만 바울 사도가 사역하던 시기에는 이 말이 그냥 속담이 아니라 정말로 모든 길이 로마로 통했습니다. 누구나 뜻을 품은 사람은 로마로 가고 싶어 했던 것이죠. 바울은 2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를 목표로 하고 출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바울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에베소로 가는 길에 계속해서 지장이 생깁니다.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의 부름을 받고 바다 건너 마게도냐로 갑니다. 여러 도시를 거쳐 결국 도착한 곳이 고린도였습니다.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8장 9절 말씀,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에서도 유대인들의 반대에 부딪혔지만 복음을 전합니다. 회당장 그리스보를 중심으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무려 1년 6개월을 가르칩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계획을 세웠지만 하나님은 더 멀리 고린도로 인도하셨습니다. 안디옥 교회로 돌아온 바울은 겨울을 지나자 다시 선교 여행을 떠납니다. 2차 때 가지 못한 에베소를 향해서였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일정이 순조로웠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3년간 목회를 합니다. 다음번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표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바울은 성전에 들어가 기도하던 중에 유대인들의 손에 붙잡혔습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을 성전 문 밖으로 끌고 나가서 테러를 가합니다. 죽여버릴 심산이었죠. 성내에서 폭동이 일어났다는 소문에 로마군 천부장이 군사들을 이끌고 왔습니다.
바울을 체포해서 로마군 영내로 끌고 갔습니다. 다음 날 유대인들 가운데 결사대가 구성되었습니다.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음식도 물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굶어 죽겠다는 사람들이 무려 40명이나 되었습니다. 이들이 제사장 간부들을 찾아가서 바울을 죽일 계획을 짭니다. 바울을 신문할 일이 있으니까 유대인들의 공회로 그를 데려와 달라, 이렇게 부탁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영내에서 나오면 곧바로 달려들어서 죽일 계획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아무도 모르는 유대인들의 이 비밀 계획을 바울에게 알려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울의 누이의 아들, 바울의 조카였습니다. 바울 조카는 신비한 인물입니다. 여러분, 이 조카는 누구일까요? 어디에서 무엇을 하던 사람일까요? 원래 바울 집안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아닙니까? 바울을 살해하려는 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원수지간입니다. 바울의 조카라면 당연히 바리새파 계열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인 이 조카가 바울을 죽이려는 제사장들의 계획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또 조카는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해서 가족을 배신한 삼촌을 살려줄 생각을 했을까요? 무엇보다도 이 청년이 어떻게 로마 군대 영내로 들어올 수 있었을까? 단단하게 구분되어 있는 이 바울을 만나서 그 계획을 알려줄 수 있었을까요? 당시 예루살렘은 바울로 인해서 큰 소란 가운데 있었습니다. 군인들은 혹시 바울이 해를 당하지 않을까 그냥 떠매고 군사 영내로 들어갔습니다. 삼엄한 경계하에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를 지키는 백부장에게 조카를 천부장에게 데려가 달라고 부탁합니다. 유대인들의 암살 계획을 안 천부장은 270명 군인들을 동원해서 바울을 그날 밤으로 총독이 있는 유대인들이 손이 미치지 못하는 가이사랴로 보내버리고 맙니다.
바울은 로마의 복음을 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을 이룰 수 없는 큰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조카라는 사람을 통해서 바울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려움 중에 있습니까? 그 어려움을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맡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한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리라 믿습니다.